월드컵이요? 이거 월드컵 여기 있다. 데바데 샷건 치고 모니터 박살내는 월드컵. 뭔데 이게? 뭐야 이게? 판자길막이랑 강종 그만해 미친놈들아. 둘 다 빡치는데, 빡치는데 개인적으로는 강종은 약간 맥이 빠지는 거고 판자길막은 개빡칩니다. 근데 판자길막도 솔직히 그렇게 빡치지 않아요. 그냥 상대방이 못해가지고 그런 거니까. 그러니까 아군이 못해가지고 나 생각도 안 하고 그냥 내려버린 거잖아. 나도 한번 그런 적 있는데 이거는 뭐 빡치기보다는 또 못했으니까. 삼강종은 좀 짜증나긴 합니다. 둘 다 우승 후보는 아닌 것 같아요. 아무도 구해주러 안 옴. 손절 게임. 왼쪽이 좀 더 그런데 왼쪽이 좀 빡치는데 아무도 안 구해주면. 문 따고 앞에서 teabagging하는 생존자. 이거 출구여포라고 하죠. 이거 진짜 개빡치거든요 이거. 특히 이게 끝이 아니야. 요게 끝이 아니야. 살려줬는데 문 앞에서 teabagging하고 나가는 애. 이게 진국입니다. 살려줬는데 못해가지고 살려줬더니 출구에서 teabagging하고 있어. 미친놈이야 진짜. 그래서 엔간하면 안 살려잖아. 내 돈 내가 밟어. 우럭. 개빡치거든 이것도. 근데 전자를 넘어설 순 없지. 후자는 약간 쪽팔린 거고. 대놓고 길막하는 팀원. 아, 이것도 빡치지. <laughs> 루이니치 봐 미쳤다 진짜. 이거는 길막이 좀 더 짜증날 것 같은데? 루인은 매튜한테 화가 나는 거지만 이거는 완전 대놓고 팀 킬 하려고 트롤하는 거잖아. 문에서 한 끗 차이라 잡힘. 이거 나가기 진짜 1초 전에 0.1초 전에 업힌 거. 각자 자기 할 일만 하는 팀원들. 아, 뭐 상관없지 자기 할 일. 이거보다는 이게 더 빡침. 소리 지르는 각이잖아. 안돼 하면서 1분간 레디 안 누르는 생존자 살인마. 이건 상관없어. 분리해서 tunneling 했는데 시게임. <laughs> 칼찌였어야 되지 이게. 칼찌지. 그래도 이게 빡칩니다. <clears throat> 환자 내리고 손전등 비추는 생존자. 아니 나는 여기까지는 괜찮다고 봐. 요거 다음이 문제지. 요거 다음에 막 TV 하고 막 난리 하고 해서 그렇지. 시작하자마자 팀원 튕김. <laughs> 아깝게 1밥 또는 2밥. 이거 상관없지. 테스트하는데 하필 중고임. 아니 이거 왜. 둘 다 빡치진 않아. 변전 만남. 아 이거는 조금 빡셀지도. 들었는데 솔직 <laughs> 이거 개빡칩니다. 이거 들었는데 손전등 이거 개빡쳐요. 뚫린 줄 알았는데 막힘. 이런 적 없어요. 나의 랭크와 맞지 않은 생존자 살인마. 아 요거지. 그림자 분신술 쓰는 생존자들. 볼 때마다 개 때리고 싶은 이지충들. 개인적으로 이지에 열받진 않지만 이거 이지 싫어하는 사람도 많으니까. 이지? 이지. 이지충들은 웃긴 게 뭐냐면 자기가 죽어도 이지침, all kill 당해도 이지침. 미친놈들이야. 아깝게 못 찍는 블루앱. 겨울나갔노. 이게 다른 버전이라고 생각하면 돼. 응. 곧 사라질 생존마들. <laughs> 아 이게 흑로대 복장이어야 되는데 곧 사라진대. 어둠 속으로 사라지죠. 개구 앞에서 TV가 생겨. 이것도 빡칩니다. 이거 빨리 나갈 거 빨리 나가지 뭐 컹컹거리고 막.
뚝배기 game over. 상자깡 엄청 하는 다인큐. 뭐 둘 다 그렇게 빡치진 않습니다. 애들 퍽 4개 풀인데 혼자 요거 살인마보다 더 무서운 팀은 이건 아군이야. 이거 아군이 개빡쳐 죽이고 싶어. 뒷목 잡힘. 이거 뒷목 이거 맞아 이거? 이상한데. 뭐야 이거는. 곧 있으면 살인마 빨랭인데 살구님 만남. 아, 왜 나 있지? 개구 teabagging. 이거 팀원이 진짜 개빡쳐요. 강종 그만해. 이거 살구 만남 이지충. 살구는 이제 떨구고요. 이지충이 빡쳐지. 대놓고 길막. 문 따고 앞에서 teabagging. 둘 다 짜증나는데. 이거 뭐냐 이거는. 나도 후자. 나는 후자. 스텔스 하는데 하필 준 거임. Game over. 들었는데 손전등. 이게 더 빡침. 강종 그만해. 8강 개구 앞에서 teabagging. 강종이라. 근데 teabagging은 하나 올라갔으니까 강종 그만해. 문 따고 앞에서 teabagging 대 tunneling인데 시계임. 시계보다 칼찌였어야 되는데 저거. Game over 대 이지충 이지. 들었는데 손전등. 살인마보다 더 무서운 팀원. 야 근데 이거는 내가 못해서 한 건데, 이건 내가 못한 건데, 요거는 진짜 답도 없어요. 이거 말도 안 돼. 네 명이서 지렁해서. 문 따고 앞에서 teabagging 대 살인마보다 더 무서운 팀원. 나도 전자. 강종. 여기서부터는 다 의미 없는 것 같아요. 저는 팀원 하겠습니다. 랭킹은 뭐 별로 안 해가지고 의미 없을 거야. 실제 세상을 살라고 원하는 매주 뭔데? <laughs> 매주가 그런 말을 했지.